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장입니다. 하버드대 조지프 나이 석좌 교수는 소프트파워라는 말을 처음으로 만들어낸 인물입니다. 이는 과거 경제력, 군사력을 의미하는 하드파워에 대비되는 것으로 세계인의 마음을 훔치기 위해서는 이 소프트파워가 더욱 중요하다는 의미입니다. 다시 말해 아무리 경제적으로 발달하고 군사적으로 최강의 국가라고 하더라도 이 소프트파워가 떨어지는 나라는 향후 국제질서에서 자신만의 역할을 수행하기가 힘들다는 점을 말하는데, 그 대표적인 국가가 바로 중국과 러시아입니다. 이 소프트파워는 그 나라의 국가 브랜드, 국가 호감도와 직결되는데, 중국은 패권을 추구하며 주변국의 민폐를, 러시아 역시 우크라이나를 침공함으로써 완전히 비호감 국가로 전락하고 말았습니다. 반대로 이 소프트파워에서 최근 몇 년 동안 가장 급상승한 나라가 바로 우리나라인데요. 작년 한국관광공사가 한국 여행에 대한 인식을 분석한 결과 우리나라의 소셜 추천 지수, 쉽게 말해 에스엔에스상에서 한국을 추천하는 지수가 십오 점 구에 달했다고 발표한 적이 있습니다. 그 숫자로 보면 얼마 안 되는 것 같지만 일본 여행이 일 점 구임을 감안하면 전 세계인들이 얼마나 우리나라를 많이 추천했는지 알 수 있습니다. 특히 싱가포르 같은 경우 작년 자국민 육천 명을 대상으로 어느 국가와 트래블 버블을 맺기를 원하는가 라고 물었는데, 참고로 트래블 버블은 상대나라 여행객의 입국 후 격리 조치를 면제하는 협정을 말하는 것으로 삼 위 대만이 십육 점 구 퍼센트, 이 위 일본이 십칠 점 칠 퍼센트인 반면 일 위를 차지하는 우리나라는 사십 점 칠 퍼센트를 차지 압도적인 차이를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한국에 대한 호감도는 사업차 혹은 여행으로 해외에 나가는 한국인들에게 큰 도움이 되는데, 이렇게 우리나라에 대한 호감도가 높은 나라들의 공통적인 특징이 바로 한국의 대중문화 영향을 많이 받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대만 역시 예외가 아니었습니다. 대만을 대표하는 가수 주걸륜은 일찍이 이런 한국의 대중문화에 대해 여러 번 경계를 드러낸 적이 있습니다.
我觉得现在哈韩哈日的现象是非常的严重啊，但是呢，再怎么挑战呢，也挑战不了华语的乐坛。谢谢。
不要让韩流越来越嚣张，华流才是最屌。
이렇게 주걸륜이 걱정했던 부분은 이미 대만에서는 현실이 됐습니다. 대만 내에서 불고 있는 이른바 한국 드라마 열풍은 여러분들의 상상을 초월할 정도입니다. 대만 문화 콘텐츠 진흥원이 밝힌 이천이십 년 기준 대만의 콘텐츠 산업 규모는 약 십사조, 그 가운데 영상 콘텐츠 산업이 팔 조로 전체 산업 규모의 절반 이상을 차지하고 있으며, 이 가운데 대만 사람들이 영상 콘텐츠를 시청하는 방법으로는 일 위가 유튜브를 비롯한 에스엔에스 플랫폼을, 그 다음으로 일반 티비를, 세 번째로 오티티 플랫폼을 통해 영상을 접한다고 밝혔습니다. 여기서 현재 가장 상승폭이 큰 오티티 플랫폼 같은 경우 대만에서 소비자 이용률이 오 퍼센트가 넘는 영상 서비스 브랜드는 대략 열한 개 정도가 있으며, 넷플릭스가 유튜브를 제치고 당당하게 일 위에 이름을 올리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대만 사람들은 우리처럼 일반 영상들은 유튜브를 통해 접하고 영화나 드라마는 넷플릭스를 통해 시청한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대만의 유력 시사주간 언론 매체인 원견은 작년 십이월 이십삼일 이천이십 년 한 해를 마감하며 대만 내 넷플릭스 흐름을 분석한 장문의 기사를 내보냈는데요. 작년 한 해 대만에서 넷플릭스를 통해 가장 많이 본 열다섯 개의 프로그램 가운데 대만이 제작한 프로는 일 위와 십 위를 차지한 두 개, 중국이 제작한 드라마는 네 개, 그리고 한국 드라마는 이 위에서부터 육 위까지, 십일 위부터 십사 위까지 모두 아홉 개를 차지했습니다. 이 위를 차지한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를 비롯 환혼, 우리들의 블루스, 스물다섯, 스물하나, 사내연애 등이 상위권을 차지하는 등 모두 아홉 편의 한국 드라마가 대만 넷플릭스를 점령하고 있는데, 해당 매체는 이 정도면 한국이 만든 드라마가 거의 대만을 통치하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고 평하기도 했습니다. 매체가 소개한 지금 이 도표에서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분홍색 물결이 한국 드라마의 영향력이며 그 아래 소수를 차지하는 분야가 미국과 중국 드라마인데, 이를 좀 더 쉽게 풀이하면 대만 사람들이 작년 삼백육십오 일 중 이백십육 일을 한국 드라마를 보며 지냈다는 말로 이 정도 수준이면 한국 드라마의 유혹을 벗어날 수 없는 우려스러운 정도라고 매체는 자세히 분석했습니다. 특히 상위 일 위에서 팔 위 가운데 일 위를 차지한 대만 프로그램은 드라마가 아닌 렛츠 오픈이라는 식당 운영 리얼리티 예능 프로그램으로 대만은 드라마로는 단 하나도 순위권에 이름을 올리지 못했습니다. 여기에 해당 매체는 영화나 드라마 등에 관한 정보를 제공하는 미국 아이엠디비의 통계를 소개했는데요. 상위권에 포진한 한국 드라마들 대부분이 도표에서 보듯 평점 역시 팔 점 이상으로 모두 높은 평점을 기록하고 있어 경쟁력에서도 미국이나 일본 그리고 자국의 드라마들을 압도적으로 앞선다고 소개했습니다. 이렇게 한국 드라마가 대만에서 워낙 강세를 보이다 보니 지난 삼 일 패션 잡지 엘르 대만판에서는 작년에 반드시 봐야 했던 한국 드라마 육십 편과 이천이십삼 년 올해 꼭 봐야 하는 한국 드라마 사십 편의 간단한 소개와 방영 시기를 상세히 설명한 특별란을 이례적으로 배치해 대만 팬들의 많은 관심을 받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엘르처럼 올해 방영되는 한국 드라마들의 시간 편성과 해당 드라마에 대한 정리를 해놓은 기사나 자료들을 대만의 각종 플랫폼에서 쉽게 찾을 수 있는데, 과거 대만의 스타일을 보면 이렇게 아직 방영되지도 않은 한국 드라마들을 찾아보기 쉽게 정리한 것은 보기 드문 경우라고 대만의 전문가들은 말하고 있습니다. 대만의 티비비에스는 한국 드라마를 사랑하는 대만 사람들이 요즘 인터넷에서 일본과 미국 드라마가 한국 드라마에 밀린 이유에 대해서 열띤 토론을 벌이고 있다고 관련 소식을 전하기도 했습니다. 매체는 일본 드라마의 한계로 진부하고 우울한 스토리, 트렌드를 따라가지 못하는 점 등을 예로 들며 결국 이런 이유로 일본 드라마는 넷플릭스에서 흔적도 없이 사라져버렸는데, 이에 반해 퇴근 후 집에서 편안한 마음으로 한국 드라마를 보면서 스트레스를 푸는 대만 사람들이 늘고 있다고 보도하기도 했습니다.
연합신문망은 지난 삼 일 대만이 한국처럼 드라마를 찍지 못하는 이유에 대해 보도하기도 했습니다. 매체는 한국의 드라마들이 학폭을 주제로 한 내용들이 최근 많아지고 스토리도 유사한 것들이 많다고 불평하는 시청자들이 많지만, 정작 문제는 대만은 이런 주제로 한국처럼 드라마를 만들어 시청자들을 매료시킬 만큼 능력이 되지 않는 데 있다고 전하기도 했습니다. 한국 드라마 광풍을 바라보는 대만 네티즌들은 어떤 반응을 보일까요? 한국 배우들 연기 잘하지, 스토리도 신선한 거 많지, 오에스티 듣기 좋지, 조명이나 카메라 각도도 좋고. 솔직히 한국은 드라마에 공 많이 들이는 거 인정해야 함. 그러니 일본 드라마보다 훨씬 재미있지. 한국 드라마에 나오는 배우들 비주얼 되고 연기도 다 잘하고 심지어 조연들도 연기력은 기본적으로 받쳐주던데 안 볼 이유가? 대만 사람들 무턱대고 한국 드라마에 빠져서는 안 됩니다. 그들은 대만을 친구로 여긴 적이 없어요. 학폭 없는 곳이 있나요? 대만은 있어도 그걸 드라마로 찍을 능력이 안 되니까 문제죠. 한국 드라마는 진짜 현실성이 있어. 정말 대단해. 특히 대사들 치는 거 봐. 현실과 똑같잖아. 공감이 온다고. 일본 드라마는 맨날 사람 생각하고 반성하게 만들기만 해. 그리고 주인공이 매번 맨 마지막에 크게 깨닫고 항상 사과만 함. 현실에서 그런 사람이 얼마나 돼? 최근 몇 년 동안 한국 드라마의 우수함이 일본보다 앞서는 것은 맞지만 그래도 난 일본 드라마가 더 좋아. 주인공들 흡입력이 있어. 확실히 최근 몇 년 새 대만과 중국의 심리관이 한국의 영향을 많이 받긴 했어. 여자는 한국 드라마 보고 남자는 미국 드라마, 노인들은 일본 드라마 보고. 대만 사람들이 미드보다 한드를 더 많이 보는 이유는 아마 대만과 문화도 비슷하고 심미관도 비슷해서 그럴 거야. 작년 대만에서 가장 많이 본 드라마 일 위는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가 차지했습니다. 한 가지 흥미로운 점은 작년 대만에서 한국 식품의 판매량이 팔백십 퍼센트나 증가했다고 하는데, 현지에서는 이를 한국 드라마 스물다섯, 스물하나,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 등이 대만에서 큰 인기를 끌면서 한국 식음료에 대한 호기심과 호감이 증가한 덕으로 분석하고 있습니다. 문화의 힘이 얼마나 무서운가를 직접적으로 보여주는 사례가 아닐까요? 좋아요와 알림 설정은 저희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